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자가 되려면 부자처럼 생각하라 누구집 코너입니다. 국민 가수 아이유가 미니 앨범을 들고 오래간만에 컴백하면서 대한민국에 따스한 봄바람을 불러왔습니다. 최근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한 아이유는 새로운 각오와 함께 활발한 작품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아이유 씨만큼이나 우아하고 아름다운 청담동의 새 아파트를 집중 분석해봤습니다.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아이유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에테르노 청담 칠십사 평형을 백삼십억 원에 분양받았습니다. 에테르노 청담은 지난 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지금도 이삿짐차들이 바쁘게 드나들고 있는데요. 참고로 에테르노는 스페인어로 영원이란 뜻입니다. 에테르노 청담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 층 규모의 건물 한 개 동에 총 스물아홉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최고급 아파트는 가구 수가 적고 유명인들이 주로 거주하기 때문에 주민들끼리 안면을 트고 가깝게 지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에테르노는 현재 호실 몇 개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칠십사 평형 한 개 호실의 호가는 이백이십억 원으로 분양가보다 구십억 원이나 뛰었고요. 아울러 팔십이 평형의 호가는 삼백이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런 아파트에서 거주하는 자산가들은 당장의 가격보다는 이 희소성을 보고 물건을 고르기 때문에 금방 방이 꽉 차고 꾸준히 오를 것이라는 게 업계의 관측입니다. 에테르노는 한강과 가까워서 전 세대에서 한강뷰가 가능합니다. 아울러 올림픽대로, 영동대교도 가깝기 때문에 자차로 서울 곳곳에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청담역, 압구정 로데오역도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가까운 곳에 청담동 명품거리, 압구정 로데오거리, 갤러리아 백화점, 코엑스 등 각종 문화시설이 가까이 있고 강남 팔 학군인 청담 초중고등학교도 가까워서 교육 환경까지 최고란 평가를 받습니다. 또 삼성 서울병원, 강남 세브란스병원, 서울성모병원이 멀지 않은 병세권이라는 점도 부동산 가치를 높여줍니다. 한편 부동산 자산만 오백억 원이 넘는 배우 송중기 씨도 에테르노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해 혼인신고와 함께 이 세 소식을 전한 송중기 씨는 이곳에 신혼집을 차리며 아이유와 이웃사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온 국민에게 사랑과 희망의 노래를 불러주는 아이유 씨가 아파트 이름처럼 영원히 사랑받는 국민 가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처럼 생각하라. 누구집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